안녕하세요, 안보현입니다. 제가 오늘 망원동 라이프가 아닌 이 복싱장을 찾은 이유는 10월 8일 올림픽 핸드볼 경기장에서 희귀 난치병 아이들을 돕는 엔젤스 파이팅이라는 자선 행사에 나가게 됐습니다. 체육중학교, 체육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이 복싱이라는 운동을 재능 기부할 수 있다기에 10년 만에 다시 글러브를 끼기로 했습니다. 복싱의 기본은 줄넘기입니다. 일단 이 스텝이 돼야지 복싱할 때 안 맞아요. 제가 지금 글러브를 꼈습니다. 상대방 있다 생각하고 들어오면 도망친다, 뭐 이런 생각까지 하면서 하는 섀도우 복싱이 있고, 샌드백. 네, 마지막 체력 훈련 하나 남았는데
이 운동은 이제 로프를 활용한 로프 웨이브라는 운동입니다.
로프 웨이브 시작! 다음번에는 어느 훈련을 해서 얼마만큼 성장을 했는지 그런 멋진 모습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기초훈련 끝나고 김대명 관장님이랑 매드복싱을 할 건데, 매드복싱이 어떤 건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.
매드복싱은 그러니까 스파링 하는 형식의 훈련입니다.
오늘은 이제 카메라 앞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치지 않는 선에서 상대방의 이제 능력을 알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. 지금 이제 1라운드 끝난 거예요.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될 수가 없죠. 10월 8일에 올림픽 핸드볼 경기장에서 희귀 난치병 아이들을 돕는 엔젤스 파이팅 자선 경기가 있으니까요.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우리 천사 같은 아이들한테 희망을 주세요. 엔젤스 파이팅! 안보현 파이팅!